폭염, 폭우 등 이상기후의 일상화로 인삼 재배 환경은 점점 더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 소비 감소와 인삼 농가의 고령화 문제까지 겹치면서 인삼 산업 전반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같은 위기 속에 지난 오월 취임한 김명수 한국인삼협회장은 인삼산업 도약을 위한 새 판을 짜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김명수 회장이 소개하는 우리 인삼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 방안과 청년 인삼농가 육성을 위한 자세한 방안을 미니 인터뷰에서 만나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횡성에서 삼 대째 고려 인삼을 재배하고 있는 인삼의 미래 농장 대표이기도 하고 한국인삼협회 신임 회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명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 인삼 농업이라는 부분들이 크게 얘기하면 대륙으로 갈 수 있는 꿈이 있어야 하고, 대륙으로 간다 하면 한반도 전체를 대표하고 전 세계를 대표하는 고려 인삼이기 때문에 그 기반을 조금 더 조성할 수 있는 시간이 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인삼은 세대 전수 농업입니다. 그래서 저희 조부와 선친이 했던 것처럼 삼 대째 하고 있지만 인삼 농업도 세대 전수 농업으로 젊은 청년 농업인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청년 농업인들이 안정적으로 농업을 할 수 있는 삼십 년 이후의 모델을 만드는 것이 현재의 가장 큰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맞춰서 제도 개혁과 법 제도 개선들, 이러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한국의 농업의 가장 큰 문제는 기상이후에 의한 재난재해입니다. 그러니까 기상이후가 일상화돼서 매년 폭염, 수해, 그리고 눈피해, 폭설 이런 식의 재난이 매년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게 농업이고, 그 농업에서도 고정자본이 가장 많이 투여되는 시설 재배인 인삼입니다. 인삼은 육 년에서 칠 년 정도의 기간에 의해서 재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해에 자연재해 입으면 육, 칠 년의 투자가 다 사라지는 가장 큰 시련을 겪는 농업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성에 맞춰서 기상재해나 기상 이후에 맞는 특별위원회를 설치해서 이 부분들이 재난재해를 입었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영농에 기회를 주고, 어, 영농을 떠나지 않는 그 농가, 농업 실현을 할 수 있는 제도적인 걸 완비하기 위해서 기상이후 뭐 재난특별위원회 이런 것들을 협회 내에 신설을 했고요. 두 번째는 어, 인삼산업이 어쨌든 글로벌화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인삼산업발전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현재까지 제일 위로 지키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은 어, 수성을 하고 새롭게 도전하고 있는 바이오 제약 원료에 대한 부분들로 새로운 시장 개척을 할 수 있는 법과 제도를 맞추는 것을 인삼산업발전특별위원회를 통해서 제도를 실현시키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수출, 인삼 수출 협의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수출협의회 또한 국내에서 잘 만들어낸 원료를 가지고 가공해서 나가는 K-푸드, 식품에 대한 부분들로 수출 지원 사업을 하기 위해서 수출협의회까지도 특별위원회로 해서 세 개의 특별위원회를 이번에 구성을 했고요. 본격적으로 칠월부터 가동을 해서 연말까지 성과를 낼 예정입니다. 인삼은 세대전수 농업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프로그램으로 청년농업이 안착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그래서 저는 십 년에서 십이 년을 봅니다. 청년 농업인이 들어왔을 때 안정적인 영농행위를 할 수 있는 모든 제반 조건들을 멘토링 시스템에 맞춰서 하면 인삼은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책과제로서는 최소 삼만 평 정도의 노지로 보면 경작 면적을 유지하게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청년농은 십 년에 걸쳐서 삼만 평이 가게끔 올려주고, 기존에 은퇴하는 경작인들의 땅은 농지은행이 사고 이 부분을 청년농업인에게 저리로 조금씩 조금씩 해서 음, 임대를 규모할 수 있게 알선해주는 이 제도가 지금도 하고 있는데 너무 작다는 거죠, 규모가. 저는 결국은 농지의 국가 소유제를 넓히고 거기서 인삼농업도 거기서 임대를 했을 때 좀 저렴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청년 창업농이나 이런 부분에 의해서 실질적인 우대 정책이 될 거다라고 보고, 지원 규모를 지금 규모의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더 늘려야 한다. 그게 실질적인 대책입니다. 그리고 저도 그 부분을 계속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인삼은 저에게 숙명이자 인내, 열정, 도약의 정신입니다. 인내라는 거는 그 긴 시간, 인삼도 이천백구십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육 년의 시간에 인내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인내를 결정해서 마지막 수확을 할 때 그 열정, 내가 이렇게 가서 하겠다라고 하는 열정과, 그리고 나의 경제적 부와 사회적 부가 같이 도약하는 거, 이렇게 해서 저는 요 세 단어로 표현을 해서 어, 인삼은 삼 대째 했으니 숙명인 거고, 인내, 열정, 도약은 제가 인삼산업에 종사하는 거에 제 신념인 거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